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승진 교수입니다. 오늘은 공식행사의 꽃 의전 이야기 6편의 첫 번째 국제행사 실무 이야기 여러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. 우선 외국의 VIP가 한국을 방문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 방한 일정에 대한 협의를 많이 하겠죠. 실무자 차원에서. 이것이 확정이 되면 이랬을 때에 이제 비로소 초청 서한을 발송하게 돼요. 방문의 그 격도 국빈 방문, state visit, 제일 높은 수준이죠. 대통령이 초청을 해서 외국의 국가원수, 이 행정수반이 오는 것, 또 어떤 경우에는 배우자, 공식 수행원 다 우리가 고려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이 official visit 해서 공식 방문이 됩니다. 대통령이 역시 초청을 하지만 외국의 경우는 우리나라와 달리 그 시스템 자체가 내각제의 그 총리가 있기는 하지만 왕정 시스템이 있는 나라가 꽤 많거든요. 영국 총리 마찬가지겠죠. 이랬을 때에도 A급 총리가 있고요. 그렇지 않은 B급 총리도 있어요. 또 외교장관이 초청을 해서 외국의 외교장관이 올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요 밑에 자세하게 나왔는데요. 이런 거를 근거로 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. 여기 사진 좀 봐주세요. 대통령의 명의 이름으로 국가원수와 A급 총리에게 보내고 국무총리의 이름으로는 B급 총리에게, 장관 명의는 장관끼리, 시장도지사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내게 되고 또 받는 사람의 그 급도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또 다음 볼게요. 이번에는 초청 편지의 예인데요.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에 보면은 H하고 점 찍고 E하고 점 찍었어요. 사람 이름만 봐가지고는 여성인지 남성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럴 경우에는 His Excellency, Her Excellency 알 수 없기 때문에 첫 글자 H와 E를 쓰고 점을 찍어서 표현하면 돼요. 또 하나, 여기 December라고 했는데요. 달, 날짜, 그리고 연도가 나왔어요. 어떤 나라는요, 이렇게 달, 날, 연도의 순도 있지만 또 반대로 날짜가 먼저일 경우도 있어요. 만약에 여기 숫자가 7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쓱 해놓고 8을 해놨어요. 그러면 나라마다 7월 8일, 8월 7일 다를 수 있어요. 이런 혼란을 없애기 위해서 달은 December처럼 풀어쓰기로 했어요. 그 다음 요 밑에 봐주세요. 마지막 끝맺음 말, Excellency 할 때 이자는 문장 중간이라도 항상 대문자로 해주세요. 또 하나, 사람의 이름 김대환 했을 때 성 다음에 칸말 해주면 아, 김이 성이구나, 이걸 알 수가 있지요. 자, 또 다음 볼게요.
이번에 협의 내용 아까도 말씀드렸어요. 방문의 종류가 공식 방문, 공식 실무 방문, 실무 방문, 사적인 방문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고요. 또 일정도 며칠 동안 몇 명이, 또 항공편은 또 자가용으로 올 수도 있고요. 숙박의 경우는 어떻게 되지요? 산업시찰 등등 어디를 또 방문하고 싶은지, 명예박사학위의 수여 여부는 어떻게 되는지, 또 배우자 경우는 따로 해야 되는지, 어떤 경우는 자녀도 있어요. 방한 일정의 한 예가 되는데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네요. 제 경우는 영국의 찰스 황태자와 다이애나 비 사이가 조금 안 좋을 때 신라호텔에서 행사를 하는데 황태자가 나가고 난 뒤 10분 뒤에 이 다이애나 비가 들어와야 되는 이런 경우 절대로 마주치지 않게 하는 동선을 짜는 것도 분 단위로 했다는 거. 다시 말하면 의전에 있어서는 이와 같은 동선, 시간 굉장히 중요하다. 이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다음 이제 공항에서 영접을 하게 됩니다. 물론 사전에 이 공항에서부터 숙소에 이르기까지 모든 안내하고 수송을 우리 측이 다 제공을 해드려야 되겠죠. 귀빈에 대한 환영을 표시를 하는데 물론 누가 이 공항에 나갈 것인가, 영접자를 영어로는 greeter라고 해요. 방문자보다 두 칸 정도 아래. 여기 표를 보시면 국가 원수 A급 총리가 오시면 외교부 장관, B급 총리가 오시면 외교부 차관, 외교부 장관이 오시면 그 지역 국장, 이렇게 되는 거죠. 두 칸 정도 아래로. 또 특별한 경우에는 공항의 영접 데스크 코너를 운영할 수도 있어요. 제 이야기는 no show라고 하는 거는 아무 사전 연락 없이 안 나타나는 거. 이거 실제로 있었는데요. 그 당시 그 공항에 그 VIP를 맞이하러 다 서너 명이 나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전화가 왔어요. 2시간을 기다려도 비행기가 연착된 것도 아닌데 안 나타나셨다. No show? 정말? 아니나 다를까. 그날 오후 난리가 났죠. 대사관을 통해서. 그분은 이미 들어오셨어요. 그런데 우리가 환영을 못했어요. 왜 그랬을까요? 네, 그 영접하러 나간 분들이 전부 사진을 가지고 있었는데 10년 전에 젊은 사진이었어요. 어르신이 지나간 거지요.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잘 모르는 VIP가 오실 때에는 반드시 해당 주한, 영사관, 대사관 이쪽의 담당자분하고 반드시 같이 나가서 영접하자. 조심해 주세요. 또 다음 볼게요.
공항 영접의 예입니다. 이 공항에 관리해주는 그 기관, 인천국제공항의 공사 의전실이 있거든요. 이렇게 외국의 VIP 오시면 의전실에 잠깐 쉬어 계실 수도 있고 인터뷰할 수도 있고 성명서 발표할 수도 있고 또 나가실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귀빈실에서 앉아 계시면 입국 수속을 하게 되겠지요. 여기 보시면 한국을 방문한 부시 대통령, 이건 아버지 부시예요. 이때 오셨을 때 우리가 이렇게 영접선에 서가지고 환영을 했었던 이야기입니다. 이 공항의 귀빈실의 배치도를 보면 영접하러 나간 greeter가 오른쪽에 외빈 높으신 분 앉게 되고 이렇게 방문 측 인사, 영접 측 인사가 앉게 되겠지요. 제 얘기 하나 할까요? 이렇게 성남에 있는 그 공항에, 서울공항이에요. 대통령이 출국하거나 또 들어오실 때도 일로 들어오게 돼요. 이 대통령 따라서 수행을 하는 APEC 또 ASEM 이런 경우에 보통 이런 얘기를 통보를 받았어요. 그 출발하기 한 달 한 반 정도에 짐, 캐리어 갖고 와라. 그 외통부에 제출을 하는데 잠그지 말 것. 아마 경호 차원에서 체크를 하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공항엔 이미 짐이 캐리어가 실려 있을 것이고 핸드 캐리 이것도 또 조사. 또 현장에 갔을 때에도 계속해서 깊숙이 그 수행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그 점검하는 표, ID 카드에 또 체크가 제일 많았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다음 볼까요? 이번에는 숙박에 대한 편의를 또 제공해 드려야 되겠죠. 외국에서 외빈이 오셨을 때. 이때 수행원을 제외한 초청 상대방 어디까지 우리가 편의를 제공할까? 이 숙박 편의 제공에 이런 경우 있었어요. VIP가 손녀랑 같이 왔거든요. 이 손녀는 수행원하고 달리 역시 똑같이 VIP랑 그 숙박 시설의 등급도 똑같이 해드렸고요. 충분히 사전에 오해가 없도록 또 비용 충당도 마찬가지예요. 경호도 마찬가지. 또 호텔을 어디로 할 것인가도 사전에 충분히 상대방 측하고 의견 교류가 있어야 됩니다. 또 하나, 차량 제공, 이거를 그 상대방 급에 맞게끔 비슷한 차량을 해야 되겠는데 여기 등급도 보면 장차관급의 외분이면 역시 똑같이 하면 돼요. 동일한 그 등급을 드리면 되는데 여기 좀 봐주세요. 여기 태극기가 오른쪽에 있어요. 여기는 청와대기였어요.
이게 이제 출발하러 가시는 거겠죠. 현장에 도착했다면 그 나라 기를 꽂으면 되겠죠. 외국 기를 그 대신 청와대 대신에. 혹시 비행기에도 이렇게 국기, 태극기 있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? 여기가 바로 그 비행기 내부를 보면은 2층에 조종사가 앉는 자리가 되겠죠. 요 위에 마치 우리 꽃게라든지 아니면 곤충의 더듬이 나오는 것처럼 여기 깃대가 싹 하고 올라와요. 여기 오른쪽에는 태극기, 왼쪽에는 청와대 기, 대통령 기겠죠. 아니면 어떤 때는 양쪽 다 태극기가 흩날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건 아직 출발 전이에요. 여기는 서울공항이에요. 자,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갔어요. 이륙을 했으면 그 어느 정도 시간의 경과가 돼서 이제 상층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쓱 하고 그 깃대가 이제 내려오게 되지요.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이제 우리 그 방문하는 외국 나라에 슬슬 도착할 때쯤 됐어요. 랜딩, 착륙될 쯤 됐을 때 싹 하고 또 깃대가 올라와요. 이때 우리 태극기 오른쪽, 상대방 나라의 국기 왼쪽. 이렇게 그 대통령 전용 비행기에도 태극기나 방문 국기를 이렇게 게양할 수 있다. 또 다음 볼게요. 이번에는 이제 처음으로 한국을 오시거나 이제 영접을 한 거죠. 또 행사가 다 끝나서 환송 나가시거나 할 때 에스코트, 경찰의 호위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어요. 물론 경찰청하고 사전에 협의를 하면 되고, 요것이 조금 문서상으로도 어렵다 할 때는 외통부, 외교부에 협조를 하시면 됩니다. 또 이때 규모도 사전에 의논하셔야 되겠고요. 자, 이제 들어오셨어요. 숙소, 외빈에 도착할 때는 호텔의 총지배인, 제너럴 매니저, 또 관계자 미리 스탠바이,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지요. 객실에는 초청자 명의로 꽃바구니도 있고 과일바구니도 있고 또 와인도 있고 이렇게 환영의 마음을 전해요. 여기서 조심할 것, 꽃가루 알레르기 정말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또 하나 느끼는 건데 혹시를 모르는 그 사태를 대비해서 그 가까운 병원 그리고 의사 핫라인 반드시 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모든 호텔의 체크인 체크아웃은 물론 수행원이 하고요. 그 다음 볼게요. 이번에는 오찬, 만찬의 행사 사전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. 주빈이 어느 분인지, 외빈은 어느 분이 오시는지, 어느 나라에서 몇 분, 우리나라에서는 몇 분, 또 국적, 지위, 나이, 종교, 부부 동반인지 아닌지 이거 전부 협의가 사전에 있어야 됩니다. 특히 조심할 음식, 이것이 알레르기일 수도 있고요. 종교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어요. 또 만약에 이 행사에 건배 행사가 있다면 언제 하지? 또 누가 제의를 하지? 답사자도 지정이 됐나? 미리 다 사전에 말씀드려서 어떤 분은 읽으실 수도 있거든요. 자기가 쓴 글을요. 사전에 다 체크를 해주시고요. 테이블의 세팅, 좌석 배치, 그 다음에 서빙 스타일이라는 것이 있어요. 여기 보면 lunch box, 그러면 이 테이블 위에 이 lunch box도 굉장히 비싼 고급일 수 있거든요. 그 수프 나중에 서빙이 되지만 뷔페 스타일로 할 것인가? sit down 서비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 앉아 있는 거예요. 음식이 서빙되는 거죠. 손님은 앉아 계신데. 그 다음에 혹시 pre-plated라는 말 아시나요? Plate가 납작한 접시잖아요. 그 납작한 접시에 예를 들어서 수프도 굉장히 찬 거라면 그것도 또 샐러드도 빵도 웬만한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그 따뜻한 것만 싹 나오면 굉장히 빨리 할 수가 있겠죠, 서빙을. 이게 pre-plated 된 서비스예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엇으로 할 것인가를 사전에 의논해 주셔야 되겠고요. 또 오찬 만찬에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는지 없는지, 연설이 있는가, luncheon speech, dinner speech 있을 때도 있거든요. 또 연예, 음악, 댄스. 우리나라의 경우는요, 오프닝에 큰 북을 친다든지 태권도가 댄스처럼 할 수도 있고요. 드라마틱하게요. 또 비보이라고 해서 춤도 굉장히 좋아해요. 옛날에는 리틀 엔젤스 공연도 많았어요. 이런 것들의 여부. 어떤 경우는 donation, 기부 행사를 할 수도 있어요. 또 기타 다른 것들 상황에 따라서 확인. 제 경우는 퀴즈. 점심시간이 한 50분, 1시간뿐이 안 되고 사람은 굉장히 많았다. 이랬을 때는 위에 있는 서빙 스타일 중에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세요? 어떤 분은 뷔페가 어떨까? 아니에요. 뷔페는요, 컨트롤, 통제가 참 어려워요. 그 손님들이 각자가 천천히 여러 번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가장 시간을 빨리 단축할 수 있는 게 lunch box. 그 다음에 pre-plated, 이미 다 세팅이 되고 음식이 나올 만한 건 다 나왔다 해서 요게 좀 시간이 단축될 수가 있어요. 자, 또 다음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공식 행사의 꽃인 의전 이야기 6편의 첫 시간이었어요. 국제 행사의 실무가 다음 시간에도 이어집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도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봬요.